현재 국내 치매 환자는 15분당 1명꼴로 증가하고 있을 정도로 꽤 높다고 하는데요. 보통 치매의 전조 증상이라고 하면 이 기억력 저하나 인지장애, 또 감정 변화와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제는 많은 분들이 치매에 대해서 예전보다는 많은 상식과 정보를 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면서 하는 바로 이 행동이 치매의 위험 신호라면 에이 설마 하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몰라서 놓치고 있었던 이 치매 전조 증상에 대해서 지금부터 건강민국에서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출발! 치매. 이젠 노인들뿐만 아니라 이 중장년층 분들도 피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치매의 원인에는 다양한 질병들이 지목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비율이 높은 것은 바로 혈관성 치매와 알츠하이머성 치매입니다. 바로 이 두 가지가 전체 60에서 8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 치매는 어떤 특정 원인으로 인해서 이 뇌 기능이 저하되면서 발현되는 질환인데요. 이 뇌 기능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 시공간 감각, 또 판단력, 언어 능력, 인지 기능이 손상되어 결국에는 이 일상생활까지 어려운 상태로 가게 됩니다. 현재 95% 이상의 환자들이 이 70대 이상의 고령층인데요. 이 대부분 60대 이상의 나이에서 발생된다고 합니다. 치매는 초기에는 그 증상이 서서히 나타나다가 점점 빠르게 악화가 되기 시작하는데요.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이 대화 도중에 이야기를 반복해서 묻거나 또 어제 누구와 약속을 하고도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고 나중에 더 심해졌을 때에는 이 자신의 이름, 또 집 주소, 이 전화번호와 같은 이러한 신상 정보도 다 기억할 수 없는 상태로 변화한다고 합니다. 이 말씀드린 증상 외에도 이 사람, 또 시간, 장소 등등 인지하는 능력인 이 시공간 파악 능력이 약해지고 이 배우자나 자녀를 알아보지 못한다거나 이 심한 경우에는 이 낮밤을 헷갈려하며 혼동하고 매일 다니던 익숙한 곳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대화를 하는 도중에 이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대화를 하는 도중에도 이 적절한 단어를 찾기가 어려운 상태인 이 언어 능력 저하를 보이기도 하고요. 또 성격 변화, 또 우울증, 또 망상, 또 환각과 같은 이 정신행동의 이상을 보인다거나 또 판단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이 식사나 대소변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정도에 이르게 되는데요. 또 이 외에도 혈관성 치매는 이 뇌졸중이나 또 뇌출혈, 또 뇌경색 등의 뇌혈관 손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흡연자, 또 고혈압, 또 비만, 당뇨, 또 고지혈증 등의 이 기저질환이 있다면 이 뇌혈관 질환 발병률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각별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또 이처럼 치매는 이미 발병이 진행이 된 후에는 더욱더 절망적이다라고 하는 이유가 현재까지 치료약이 점진적으로 개발이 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완전한 치료 방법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치매 전조 증상을 빨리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치매 자가진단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볼 텐데요. 잘 보시면서 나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으시면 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오늘 날짜와 요일을 잘 모른다. 자, 두 번째, 본인이 놔둔 물건을 잘 못 찾는다. 세 번째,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한다. 자, 네 번째, 약속을 자주 잊어버린다. 자, 다섯 번째, 물건을 찾으러 갔다가 잊어버리고 그냥 온다. 자, 여섯 번째는 물건이나 사람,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 자, 일곱 번째, 대화 중 내용이 이해가 안 돼서 다시 물어본다. 자, 여덟 번째, 길을 잃거나 헤맨 적이 있다. 자, 아홉 번째, 예전보다 계산 능력이 떨어진다. 자, 열 번째, 성격이 변했다. 11번째, 이전에 잘 사용하던 도구 사용이 서툴러졌다. 자, 12번째, 예전보다 방이나 주변 정리를 잘 못한다. 자, 13번째, 상황에 맞게 스스로 옷을 선택해서 입지 못한다. 14번째, 혼자 대중교통을 타고 목적지까지 가기가 힘들다. 자, 15번째, 속옷이나 옷이 더러워져도 갈아입지 않는다. 자, 여러분 체크 잘 하셨나요? 지금 알려드린 15가지 중에서 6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이 치매를 의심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치매는 전조 증상을 발견하기 전에 이 경도 인지장애라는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이때는 물론 치매는 아니지만 이 정상인들보다 기억력이나 또 인지기능 등에서 현저히 저하된 상태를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 또 이런 경우에는 치매로 진행될 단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매년마다 경도 인지장애의 10에서 15% 환자가 이 치매 전조 증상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러한 증상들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조금만 관심을 가진다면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증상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매일 밤 잠을 자는 동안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하는 어떤 행동이 이 치매의 위험 신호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만약에 자면서 이 심한 잠꼬대를 자주 하신다면 그냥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 잠꼬대는 꿈의 내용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보통 잠에서 깨면 거의 대부분은 기억하지 못하죠. 하지만 잠을 자면서 웅얼웅얼 혼잣말을 하거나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몸을 계속 뒤척이면서 이 몸을 심하게 움직이는 경우도 해당되지만, 또 평소와 다르게 거친 말이나 또 욕설, 손을 허우적대기도 하고 발길질을 하기도 하고, 더 심할 경우에는 이 침대에 갑자기 앉거나 또 뛰쳐나오기도 하고요. 고함을 지르거나 또 울거나 웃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증상을 노인성 잠꼬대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다른 말로 렘수면 행동장애라고 합니다. 잠을 자면서 이러한 증상이 계속 반복이 되면 이 몸에 멍이 들거나 또 피부가 찢어지기도 하고 골절이 될 수도 있을 뿐더러 옆에 함께하는 보호자가 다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러한 렘수면 행동장애는 일반적으로 50대 이후에 주로 나타나며 여성보다는 남성 환자가 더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런 증상이 왜 일어날까요? 우리가 자면서 꿈을 꿀 때는 이 뇌는 활성화되지만 이 팔다리 근육은 일시적으로 마비가 되기 때문에 이 꿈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실제화되지 않도록 우리 몸을 보호하는데요. 이 반면에 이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으면요, 이 꿈을 꾸는 동안 근육이 마비되지가 않기 때문에 꿈에서 나타나는 대로 이 팔다리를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근육을 마비시키는 뇌 부위에 이상이 생겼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치매나 파킨슨병이나 이 다계통 위축증, 이 루이소체 치매 등을 포함한 이 퇴행성 뇌질환의 전조 증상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잠을 자면서 이 잠꼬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지만 이 실제로 노년에 반복되는 잠꼬대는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알리는 이 뚜렷한 경고 신호라고 합니다. 캐나다 맥길 대학교에서 렘수면 행동장애 환자를 12년간 관찰한 결과 약 50%의 환자에게서 이 퇴행성 뇌질환 증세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바로 이때 후각 기능도 함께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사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주무실 때 이러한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관찰을 해주실 수가 있지만 아무래도 가장 걱정이 되는 것은 이 혼자 지내시는 분들의 경우 이런 증상을 바로바로 확인하기란 쉽지 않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렇지만 혼자 생활을 하시는 분이시더라도 이 잠을 편안하게 자는 것이 너무 힘들고 또 꿈을 많이 꿔서 놀래 자주 깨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이렇게 렘수면 행동장애는 이 환자의 상황 등을 고려해 이 개인에게 맞는 약물 치료를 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약물 치료와 함께 이 환자와 보호자가 다치지 않고 또 안전하게 수면을 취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저 흔한 잠꼬대인 줄 알았던 증상들이 자칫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 하니 특히 노년기에 이러한 증상을 보인다면 이 보호자의 세심한 관찰과 예방 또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이상 건강한 대한민국 건강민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